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리 이바리 이열입니다. 하하하하. 네, 오늘은 솔로 투어를 나왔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날씨 날씨 아우, 입에 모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가볼 거냐면은 부산에서 라이딩하러 가기 좋은 밀양댐이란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고글이 없어요. 고글이 왜 없냐면은 어, 계속 타고 다니다 보니까 고글 옆에 이게 연결해 놓은 게 깨져가지고 수리를 해야 되는데 어, 귀찮아서 수리를 아직 안 맡겼어요. 아, 이거 매우, 매우 귀찮네. 들고 나가서 수리를 하면 되는데 귀찮아서 <laughs> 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헬멧을 조금 바꿔볼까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지금 밀양댐까지의 거리는 대략적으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비상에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어, 뭐 실제로 오십오 킬로미터 한 시간 반까지 걸리진 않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가봐야죠. 어휴, 뭐 갈 데가 없는데. 출발! 가자! 가자! 오늘은 뒤에 텐덤 하는 사람 아무도 없이 저 혼자 타고 나 있고요. 어, 오늘은 저 제가 좀 잠을 좀, 어, 적당히 잔 편이라서 텐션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생각보다 나와 계신 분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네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지금 그냥 제가 시야에서 바라봤을 때는 뭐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뭐 별로 보이진 않아요. 제가 이런 걸 잘 볼 줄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아, 꽃들이 되게 예쁘다, 맞죠? 이건 무슨 꽃이죠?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네. 너팔꽃인가?
확실히 확실한 봄입니다. 잠깐 제가 휴식을 하고 올라갈 거라서 잠깐 세웠고요. 어, 잠깐 휴식 취하고 한 번 더 계속 영상 찍어 드릴게요. 지금 여기 그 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곳이에요. 그 양산의 에덴밸리 가는 길 저긴데, 어, 지금 완전 지금 보니까는 여름의 풍경이지 않아요? 그냥 여름이에요, 여름. 그냥 팔 지금 푸릇푸릇 하잖아요, 전부 다. 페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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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렛. 아, 아. 뭐 만약에 연인분이시거나 부부이실 경우에는 드라이브 코스로 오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혼자야?
얘는 왜 가만히 있어? 일 안 해? 어, 너 되게 쉽게 일한다. 천천히 돌면서. 루지 워터파크, 워터파크? 워터파크가 있나? 에이티비, 승마, 뭐, 엠티비. 아, 경치 진짜 좋다. 여러분들 부산 사시는 분들 혹은 경남 사시는 분들, 여기 뭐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벗어나서 뭐 산복도로, 산복도로라고 하죠. 산복도로 쪽에 오면은 이렇게 경치 좋은 거 정말 많아요. 대한민국 아직 국토의 칠십 퍼센트를 사용을 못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이제 뭐 산이나 이런 게 많아가지고 혼자 나와서 여유있게 즐기는, 음, 와이프가 이 장면을 보면은 삐질 수도 있겠지만 어쩌겠어요. 애기가 있는데. 아침에 후다다다닥 도망 나왔습니다. 어, 오늘 좀 풍경들을 보면서 마음에 여유가 조금 느껴지네요. 마음의 여유가 느껴지고 마음이 조금, 음, <clears throat> 복잡했던 게 조금 풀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와, 절경이네. 와, 지기네. 한번 잠깐 볼까요, 여기서? 어, 여러분 보이세요? 정말 예쁘죠? 하지만 달리고 있는 중이라 가야 된다라는 점. 미안해요, 차. 안녕하세요.
우와, 경치 진짜 좋네. 크, 여러분들 진짜 경치 좋죠? 크, 진짜 좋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잠깐 휴식하고 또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 한번 하고 싶네요. 물도 깨끗해 보이고. 네, 천천히 가시지. 밀양댐, 댐. 띠리리, 띠리리, 리리. 밀양댐. 오늘 금요일이 아니고 토요일이라서 투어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조금 보이네요. 네, 일요일, 내일 되면은 더 많이 보이시긴 하겠지만. 크, 물 좋다. 뭔 소리지? 음, 어디서 무슨 행사 하나 보네.
경치 좋네. 집으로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어, 오는 길에 지금 경치도 좋은 것도 많이 보여드렸고, 지금도 보시면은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 좋아. 어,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그리고 또는 뭐 차량을 가지고 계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가족분들과 함께 여기 한번 바람 쐬러 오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부산에서 뭐 당연히 차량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내외로 도착할 거고요. 어, 뭐 오토바이를 타고 오시는 분들도 한 시간 정도면 도착합니다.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어, 이거는 노래 가사인가? 근데 정말 지금 제가 복귀길에도 보긴 하지만은 경치가 정말 이제 오면서 이쪽을 바라보는 거랑 이제 가면서 저쪽을 바라보는 거랑 조금 더 틀리네요. 또 다른 경치가 나옵니다. 제가 금강산을 가보진 않았지만은 금강산 뺨 따고 칠 것 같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네, 지금까지 바리얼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